입다, 着る, 입다, 着る, 입다, 着る. 타다, 乗る, 타다, 乗る, 타다, 乗る. 믿다, 信じる, 믿다, 信じる, 믿다, 信じる. 마시다, 飲む, 마시다, 飲む, 마시다, 飲む. 죽다, 死ぬ, 죽다, 死ぬ, 죽다, 死ぬ. 죽습니다. 死にます. 죽습니다. 死にます. 죽습니다. 死にます. 탑시다. 乗りましょう. 탑시다. 乗りましょう. 탑시다. 乗りましょう. 안 마실 거예요. 飲みません. 안 마실 거예요. 飲みません. 안 마실 거예요. 飲みません. 죽었어? 死んだ. 죽었어? 死んだ. 죽었어? 死んだ. 믿습니까? 信じますか? 믿습니까? 信じますか? 믿습니까? 信じますか? 입고 싶지 않아. 着たくない. 입고 싶지 않아. 着たくない. 입고 싶지 않아. 着たくない. 믿어. 信じろ. 믿어. 信じろ. 믿어. 信じろ. 타야지. 乗ろ. 타야지. 乗ろ. 타야지. 乗ろ. 안 마셨습니다. 飲みませんでした. 안 마셨습니다. 飲みませんでした. 안 마셨습니다. 飲みませんでした. 탈래? 乗る. 탈래? 乗る. 탈래? 乗る. 입을 수 있어. 着られる. 입을 수 있어. 着られる. 입을 수 있어. 着られる. 못 마셔? 飲めない? 못 마셔? 飲めない? 못 마셔? 飲めない? 믿고 싶지 않습니다. 信じたくありません. 믿고 싶지 않습니다. 信じたくありません. 믿고 싶지 않습니다. 信じたくありません.
죽었습니까? 死にましたか? 죽었습니까? 死にましたか? 죽었습니까? 死にましたか? 안 탈래. 乗らない. 안 탈래. 乗らない. 안 탈래. 乗らない. 입읍시다. 着ましょう. 입읍시다. 着ましょう. 입읍시다. 着ましょう. 마시게 할 거야. 飲ませる. 마시게 할 거야. 飲ませる. 마시게 할 거야. 飲ませる. 안 믿어. 信じない. 안 믿어. 信じない. 안 믿어. 信じない. 탈 수 있어. 乗れる. 탈 수 있어. 乗れる. 탈 수 있어. 乗れる. 입었습니다. 着ました. 입었습니다. 着ました. 입었습니다. 着ました. 마셨어? 飲んだ. 마셨어? 飲んだ. 마셨어? 飲んだ. 믿게 할래? 信じさせる. 믿게 할래? 信じさせる. 믿게 할래? 信じさせる. 죽고 싶지 않습니다. 死にたくありません. 죽고 싶지 않습니다. 死にたくありません. 죽고 싶지 않습니다. 死にたくありません. 타자. 乗ろう. 타자. 乗ろう. 타자. 乗ろう. 입었어요? 着ましたか? 입었어요? 着ましたか? 입었어요? 着ましたか? 마실래? 飲む. 마실래? 飲む. 마실래? 飲む. 믿었어? 信じた. 믿었어? 信じた. 믿었어? 信じた. 죽고 싶지 않아. 死にたくない. 죽고 싶지 않아. 死にたくない. 죽고 싶지 않아. 死にたくない. 안 타. 乗らない. 안 타. 乗らない. 안 타. 乗らない. 입지 않겠습니까? 着ませんか? 입지 않겠습니까? 着ませんか? 입지 않겠습니까? 着ませんか? 마시게 하고 싶습니다. 飲ませたいです. 마시게 하고 싶습니다. 飲ませたいです. 마시게 하고 싶습니다. 飲ませたいです. 안 믿습니다. 信じません.
안 믿습니다. 信じません. 안 믿습니다. 信じません. 안 죽었습니다. 死にませんでした. 안 죽었습니다. 死にませんでした. 안 죽었습니다. 死にませんでした. 타고 싶지 않습니까? 乗りたくありませんか? 타고 싶지 않습니까? 乗りたくありませんか? 타고 싶지 않습니까? 乗りたくありませんか? 입자, 기호, 입자, 기호, 입자, 기호. 마실 거예요? 飲みますか? 마실 거예요? 飲みますか? 마실 거예요? 飲みますか? 믿었어. 信じた. 믿었어. 信じた. 믿었어. 信じた. 죽었다. 死んだ. 죽었다. 死んだ. 죽었다. 死んだ. 못 타? 乗れない? 못 타? 乗れない? 못 타? 乗れない? 입을까요? 着ましょうか? 입을까요? 着ましょうか? 입을까요? 着ましょうか? 마시지 않겠습니까? 飲みませんか? 마시지 않겠습니까? 飲みませんか? 마시지 않겠습니까? 飲みませんか? 믿읍시다. 信じましょう. 믿읍시다. 信じましょう. 믿읍시다. 信じましょう. 죽지 않겠습니다. 死にません. 죽지 않겠습니다. 死にません. 죽지 않겠습니다. 死にません. 타고 싶다. 乗りたい. 타고 싶다. 乗りたい. 타고 싶다. 乗りたい. 입고 싶었습니다. 着たかったです. 입고 싶었습니다. 着たかったです. 입고 싶었습니다. 着たかったです. 마셨습니까? 飲みましたか? 마셨습니까? 飲みましたか? 마셨습니까? 飲みましたか? 믿겠습니다. 信じます. 믿겠습니다. 信じます. 믿겠습니다. 信じます. 탈까요? 乗りましょうか? 탈까요? 乗りましょうか? 탈까요? 乗りましょうか? 마시고 싶지 않아. 飲みたくない. 마시고 싶지 않아. 飲みたくない. 마시고 싶지 않아. 飲みたくない.